빌립보서 사 장, 신약성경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문안과 축복이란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 뜻을 상고하겠습니다. 옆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예, 그러니까 얼굴을 뵈니 하나님의 얼굴을 뵈는 것 같습니다. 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성도님, 다른 옆에 분 보고 하세요. 성도님, 복 받은 얼굴입니다. 예, 예, 말대로 될 줄 믿습니다. 예, 그 오늘 이제 문안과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우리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 그 옆에 사람들 있잖아요. 우리 주위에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한 사람들에게 아, 축복의 말을 할, 할 경우 또 칭찬의 말하고 기쁨의 말을 하고 즐거움의 말을 건네야 되거든요. 그러면요, 우리의 삶이 풍성해집니다. 그래서 우리 그 속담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꼭 말 한마디를 던질 때 칭찬을 하고 던지라. 아, 오늘 머리가 참 잘 다듬어지셨네요. 이렇게, 아, 그렇게 칭찬 한마디 하고 아, 무슨 얘기를 시작하라는 거예요. 사람 만날 때요. 처음 만나잖아요. 아유, 제 반주자 우리 사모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서 아, 사모님 더 이뻐지셨네요. 이러면은 <laughs> 일단 칭찬을 먼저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을 할 때. 그러면 그 사람도 기분이 좋고 나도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근데 만나자마자 막 짜증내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말을 먼저 하잖아요. 그럼 상대방도 뭐, 뭐 어떻게 생각하냐면 짜증냅니다. 네. 처음 만났을 때 축복의 말, 네? 감사의 말, 기쁨의 말, 이 말을 먼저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설교에 문안과 축복이라는 말을 때문에 오늘 말씀 때문에 그래요. 빌립보서가 이제 다 끝나갑니다. 근데 빌립보서가 끝나가는데 마지막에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냐면 이십일 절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또 이십이 절 왜 안 보여줘? 모든 성도들이 너희 안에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에 몇이니라 했으면 퀴즈 내겠습니다. 문안이 몇 번 나왔을까요? <laughs> 아, 예, 세 번 나왔어요. 아, 이, 이, 예? 어, 정답입니다. 어, <laughs> 세 번 나왔어요. 세 번. 세 번 나왔는데, 아, 이렇게 세 번이군요. 세 번 나왔는데, 그 문안이 뭐냐면, 상대에게 안부를 묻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잘하는 거 있잖아요. 아유, 아침 드셨어요? 인사잖아요, 우리요. 예전에는 우리가 새끼를 못 먹었거든요. 새끼 먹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우리. 삼, 사십, 아니, 칠십 년대 이후로 새끼 먹었거든요. 근데 그 전에는 아침에 인사할 때, 아유, 안녕하세요. 아침 식사하셨어요? 이게 인사였거든요. 왜냐하면 하도 굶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랬단 말이죠. 근데 이 문안이란 말은 그렇다는 거예요. 상대의 얼굴을 살피고 상대의 사정을 살펴서 인사를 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사도 바울이 마지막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하는 거예요. 지금 본인은 지금 어디 있어요? 감옥에 있단 말이에요. 감옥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편지를 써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할 때, 야, 내가 너희들을 보고 싶다. 문안한다. 너희들 보고 싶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유, 처음 얼굴 봐가지고, 아유, 집사님 보고 싶었어요. 아유, 권사님 보고 싶었어요. 아유, 우리 성도님 보고 싶었어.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되는데 왜 왔대? 이러면 <laughs> 우리 마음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 거예요. 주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은 뭐냐? 문안하는 거예요. 문안. 아유, 잘 계셨냐고. 어떻냐고. 몸은 좀 어떻냐고. 이게 문안 인사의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첫 번째는 뭐냐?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문안. 첫 번째 이십일 절 보니까 그렇게 돼 있어요. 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이렇게 써요. 아, 그 위에를 안 적어, 안 지워졌구나. 예, 저기 틀렸어가지고. 피피티를 제가 해가지고 <laughs> 틀렸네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우리가 첫 번째 문안해야 될 사람이 누구냐? 내 가까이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가족이죠. 여러분, 가족들에게 안부를 물으라는 거예요. 성도들의 사명이 뭐 다른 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가족들을 안부를 챙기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들을 사랑으로 살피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일 년 내내 가야 전화도 없고 그러면 그게 가족이라고 할 수 없죠. 그런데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이든 한 달에 한 번이든 꼭 문안하시길 바랍니다. 전화해서 궁금함을 살피고 또 어떻게 지내는지 살피는 가족들이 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들 다 있잖아요. 그게 일 차예요.
두 번째는 뭐냐? 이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서로 뭐예요? 문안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 간에 성도 간에 문안을 하라는 거예요. 왜냐? 주님이 그를 찾고 있기 때문에 문안하라. 문안하고 인사하고 살피고 어디가 아픈지, 몸은 어떤지, 또 상황은 어떤지, 환경은 어떤지를 살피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다른 뜻으로 이제 또 설명한 게 뭐냐면 심방입니다. 목회자가 각 가정들에게 심방을 하는 거예요. 심방에서 살피는 겁니다. 아, 어떻게 지냈는지, 어떤 형편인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어떤 아픔이 있는지, 어떤 괴로움이 있는지를 살피고 어떻게 기도의 제목을 삼고 그걸 통해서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각각 문안하는 거예요. 아, 오늘 다 얼굴 봤으니까 됐어. 이게 아니고 각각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에서 그들이 어떤 상황인지를 살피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나누고 있는지, 예수님 믿음 생활을 어떻게 잘하고 있는지를 살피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형제들에게 같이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 오늘 뭐냐? 이, 그 오늘 보니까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라. 서로 문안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그 당시에는요, 이 전도자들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순회를 했어요. 순회는 뭐냐면 하, 며칠 여기 교회, 며칠 여기 교회, 며칠 여기 전도 일을 위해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분들이 많았어요. 순회 전도자라고 그래요. 요즘은 없죠. 왜냐하면 목사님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한 지역에 오래 두고 선교 사역을 하는데 복음 전하고 담임 목회자로서 이 사역을 하는데 그 당시에는 어, 전할 곳은 많고 전하는 사람은 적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했어요. 옛날에 우리 초창기에 우리 기독교, 한국의 기독교의 초창기에도 마찬가지예요. 전도 짐꾼이 있었습니다. 뒤에 가방에다 뭘 마냐면 성경책을 쪽복음이라고 그래가지고 요한복음, 뭐 마태복음 이렇게 쪽복음을 가방에 넣고 가서 그 쭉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전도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농번기가 있잖아요. 농번기 말고 그 겨울에는 농사 짓지 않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삼월 될 때까지 공간이 한 삼, 사 개월이 있잖아요. 그때 뭐예요? 짐 싸들고 가서 전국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 성경책을 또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는 팔기도 하고, 그래서 그 파는 가격으로 여비를 쓰고, 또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그거를 뭐예요? 복음 전하는데 사용하고, 그렇게 해서 전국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했어요. 그 당시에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도 여기 삼 개월, 여기 육 개월, 여기 일 년, 여기 일 년 육 개월 이런 식으로 있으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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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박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문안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우리 교회 목사님 아니니까 <laughs> 휙 지나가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주변에 목회자, 목사님들 보면 여러분 잘 아이스크림 하나 더 사주시고 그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그게 문안이거든요. 어, 지난번에 그 우리 새샘교회 그 김영효 목사님이 옛날에 그 저기 뭐 어디에 굴포천 앞에서 목회하실 때 우리 김영희 권사님이 지나가다가 본 거야. 전도하는 거. 그래가지고 김영희 권사님, 백 권사님이 수박 한 통을 사가지고 갖다 드렸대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나를 만날 때마다 얘기해. <laughs> 잊어먹을 만한 얘기해. 너무 그때 감사했다는 거예요. 그런 넓은 마음을 가지고 하라는 거예요. 우리 옆에 교회 화목교회 있잖아요. 화목교회가 요 앞에서 전도하거든요. 그럼 제가 가끔 뭐냐면 아이스크림 하드 사다가 더운데 힘내시라고 드리거든요. 그럼 이분들이 그 뭐야 나를 하나님으로 알아요. <laughs> 그런 넓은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목사님들 뵙거나 또 만날 일이 있거들랑 저를 대하듯이 하시라는, 이게 문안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 다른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또 우리 교회 말고 뭐 화목교회, 여기 뭐 사랑교회, 뭐 가자성결교회, 교회, 교회 성도님들이 있잖아요. 그럼 만나면 기쁨으로 인사하고 목사님을 혹시 알거든 인사하게 되면 기쁨으로 인사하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문안한, 다른 형제들에게 문안한, 우리 교회 아닌 다른 교회 형제들에게도 문안의 마음을 열어놓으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만, 우리 교회만 막 이렇게 끄집어 싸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문안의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문안의 마음을 갖게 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이 그 입에 뱉은 대로 돌아오게 한다. 잠언에 보면 뭐냐면 너희, 너희, 너희 물질을 바다에 던지라는 거예요. 그럼 바다가, 여러분, 바다에 뭘 던지면 바다가 이걸 다 가지고 가서 멀리 갔다가 다시 어떻게 해요? 이 바닷물이 다시 육지로 돌아오거든요. 근데 던진 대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바다에 던지라고 했다. 우리 입술의 말이, 여러분, 우리가 말할 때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어, 꼭 남을 이웃을 돕고 문안하는데 꼭 돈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 말로, 말로 일단은 말로라도 그에게 축복하고 그다음 기쁨을 주고 즐거움을 주고 그런 즐거운 말과 칭찬의 말을 먼저 뱉으면 그게 나한테 뭐예요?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절대로 그런 선악간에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성도들 간에도 문안하라고 하는 것이고 또 목회자를 문안하라는 것이고 또 주변에 있는 교회 다니고 있는 권사님들 있잖아요. 주변에 알잖아요. 아, 여러분 선한 말로 덕담도 나누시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것이 여러분 기쁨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게 우리 믿음 생활의 초점이라는 거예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뭐 우리 매번 십계명 하면서 이제 하는데 그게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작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옆에 분하고 한번 얼굴 보세요. 얼굴 보시고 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도 좀 잡고. <laughs> 그렇게 우리의 말이 뛰쳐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내가 그 말을 하면 내가 손해볼 것 같잖아요. 절대 손해 안 봅니다. 다시 그 말이 나에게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냐면 문안하라, 문안하라 하는 거예요. 또 이십이 절 다음 절 보여주세요. 자, 다음 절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도들이 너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인이라 했습니다. 여기서 가이사는 뭐냐면 어, 여러분 그 로마 황제의 이름이 뭐예요? 가이사라고 해요. 호칭이. 어, 여러분 이 로마의 황제 이름이 가이사예요. 그러면 가이사는 왕족들이에요. 근데 왕족들의 집에 몇 사람들 중 사람들 중 몇인이라. 이 사람들을 왜 저희 하라고 했냐면 이 사람들이 뭘 했냐면 교회에 성도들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보면 뭐 어려운 사람도 있고 또 형편이 괜찮은 사람도 있고 각양각색 사람이 다 모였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가이사 사람들이 그들에게 뭘 했냐면 식사를 공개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저기 뭐야 그 공개하고 또 점심을 대접할 때 그 사람들의 생각을 그들의 마음을 잊지 말라고 문안하라는 거예요. 교회 헌신된 사람들 있잖아요. 여러분 교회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집사님이나 또 목사님을 이렇게 뭐예요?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들을 잊지 말고 문안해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할 때 기쁨으로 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문안하는 일을 열심히 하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어 그냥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 드리고 가고 돌아갈 때마다 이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헌신이 다 들어가요. 그래서 어떤 분은 주방에서, 어떤 분은 교회 주보를 만들 때, 어떤 분은 운행하고, 어떤 분은 또 교회 청소도 하고, 그런 모든 일들이 다 뭐예요? 성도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단 말이죠. 근데 그렇게 이루어질 때 그 사람들을 기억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사람들을 쉽게 잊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문안하고 기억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뭐예요? 기억하신다 하는 걸 기억해요.
제, 제가 주중에 예, 목요일 날 저 충남 주산에 갔거든요. 황성교회 때문에 갔어요. 근데 새로운 목회자님이 거기 이제 그 교회에 와서 목회를 하겠다고 그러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분 목사님 만나고 또 교회도 둘러보고 했거든요. 그때 이제 교회를 둘러볼 때 어느 어르신이 한 분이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어, 새로운 목사님 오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 이제 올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했더니 아, 옛날에 우리 어머니가 이 교회에 다녔다고. 어, 그러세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 교회를 잘 아니까. 그래서 이름이 아, 예, 최권, 최정숙 권사님, 집사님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자기 어머니인데 여기 다녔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여기 교회 다녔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어떻게 이사를 가게 돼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떠날 때 그 교회 전도사님이 자기한테 용돈을 줬다는 거예요. 그걸 기억하면서 뭐예요? 아, 그때 너무 고마웠는데 그, 그분 살아계세요? 이렇게 이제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 같아가지고 돌아가셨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는데 어, 그러면서 인사를 나눴어요. 그래서 어르신 교회 안 다니시면 이제 여기 나오시라고. 예? 어머니는 안산에 있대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한테 물어봤더니 기억을 잘 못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는데 그 이제 이번 주에 만나가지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렇게 보면 여러분 남들에게 그 아들에게 용돈을 뭐 얼마나 줬겠어요. 어려운 형편에. 근데 그걸 기억하고 다시 뭐예요? 되돌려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문안입니다. 내가 무엇인가 그들에게 사랑으로 마음으로 문안하면 그도 사랑의 마음으로 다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음이 그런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많은 이들을 살피고 문안하라는 거예요. 그럼 반드시 돌아옵니다. 주님이 기억하시기 때문인 거예요. 왜냐? 주님을 위해서 헌신했던 사람들을 문안하고 그걸 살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그 살피는 것을 그냥 보시지 않고 우리에게 들어서 부어서 흔들어서 넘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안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번 주에 여러분 꼭 문안하시길 바랍니다. 예? 어, 여러분 선교사님들도 문안하시고 전화도 할 수 있잖아요. 해보시고 또 이렇게 사랑의 말과 기쁨의 말로 하시고 또 여러분 가족들도 마찬가지예요. 문안하셔가지고 그들을 살피고 그들 가운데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문안의 말이 우리에게로 다시 뭐예요? 돌아온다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문안의 말을 하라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마지막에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자기는 지금 감옥에 갇혀가지고 뭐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인들에게 내가 너희를 기억하고 고맙다. 너희들이 나한테 선교 헌금을 보낸 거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 난 감사한다.
그리고 너희들끼리도 서로 문안하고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내고 힘을 내라. 이러면서 격려하는 거예요. 그것이 사도 바울의 마지막 편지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서로 교인들끼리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 격려해주고 문안하는 우리 귀한 안디옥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절 보니까 한 절 더 넘겨주세요. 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했습니다. 이 문안의 기초가 이거예요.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문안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의 문안의 용어가 뭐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게 있을지어다. 이 축복의 말이거든요. 이 축도입니다. 이게 축도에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축도는 뭐냐면 목회자가 성도들에게 예배 끝나고 다 이제 돌아갈 때 마지막으로 아론이 제사장이 이스라엘에게 축복했던 것처럼 신약의 목회자가, 목회 지도자가 이 성도들을 향해서 축복을 쏟아붓는 거예요. 근데 이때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때 받아서 하나님 나에게도 그런 은혜를 주세요 하고 아멘 하는 겁니다. 그 축복의 축도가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의 문안의 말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의 말을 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새 생명을 주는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를 믿어 천국 가는 거 얼마나 귀합니까? 뿐만 아니라 이 문안을 잘했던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죠. 뭐냐면 길 가던 천사가 아브라함에게 지나가다가 뭐냐면 잠깐 들렀어요. 천사. 그랬더니 천사를 알아보고 사도 그 저기 어 이름이 아브라함이 그를 잘 맞이했어요. 여러분, 그 외부인을 맞이할 때 그냥 아 오세요가 아니고 양을 잡고 음식을 준비해가지고 그들을 대접을 했거든요. 그렇게 문안을 했더니 하나님이 뭐냐면 그의 조카 롯을 구할 수 있는 길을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이 어떻게 기도합니까? 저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하러 가는 그 사자들에게 음식을 대접하고 문안했더니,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하지 않는, 않을 수 있는 걸 통해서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제 조카가 저기 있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했더니 이 롯을, 롯을 하나님이 그 천사들이 찾아가서 구해주는 거예요. 결국엔 롯과 딸들만 구해서 나오죠. 그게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아브라함이 천사를 맞이하고 영접해서 그런 거예요. 영접이란 말은 문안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맞이하고 그들을 통해서 대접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통해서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게 시작이 어디예요? 영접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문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문안이 꼭 따라가요. 그 문안을 통해서 많은 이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문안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셔서 그 문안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 가운데 역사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셔가지고 뭐냐면 큰 보자기가 내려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먹을 수 없는 뭐 그런 성, 성경에 먹을 수 없는 그런 것들이 하늘 보자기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거 못 먹습니다. 하나님 뭐라 잡아 먹으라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누가 왔냐면 이스라엘의 그 로마 군대 장관이 온 거예요. 그래서 구제 고넬료의 가정이 오게 돼요. 그때 고넬료가 왔, 하인이 왔을 때 그를 따라서 고넬료 가정에 가가지고 그들이 영접할 때, 베드로를 영접할 때 그 가정이 구원받게 돼요. 이방인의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린 거죠. 그런 일들이 우리 삶의 가운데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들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문안하면 하나님이 그 일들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 가운데 역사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여러분이 여러분의 환경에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여러분 문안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잘 문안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살피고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하며 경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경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시고, 우리가 문안하며 그들을 살피며 그들에게 사랑의 마음을 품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도 바울이 비록 감옥에 있어 그들에게 문안하지만 그 문안을 배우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은총을 내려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